Why are you doing this? Why are you even thinking this way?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3인전 경기 시작됐고요. 두 번째 순서로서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어분은 지금 7카드, 4.7카드 노리시는 것 같거든요. 저는 안전하게 142카드, 2.142카드 찜을 먼저 해주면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7카드보다는 6카드로 방향을 바꾸신 것 같습니다. 저는 제 갈 길 가겠습니다. 3.6카드. 네. 3.6카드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고, 3.6카드를 통해서 4.7카드까지 가져가시는 게 아주 좋은 판단이기는 합니다. 근데 1번 플레이어분께서 견제를 해주시면 좋은데 견제를 아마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상황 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확보해주고요. 아마 이제 찜을 계속 하실 것 같아요. 3.6카드를 확보를 하려면 찜을 통해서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찜을 하시죠. 4.7카드를 제가 이제 먼저 찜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네, 그러면은 초반에 견제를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골드 토큰도 하나만 딱 남아 있어가지고 제가 찜을 안 하면 적절한 때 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상대 지금 골드 토큰이 없어서 찜도 못하고, 찜을 했어요. <laughs> 지금 근데 골드 토큰이 못 가져가신 상황이죠. 지금 모르셨는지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수를 두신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골드 토큰 하나 손해를 보셨습니다.
저는 초록색으로 빌드를 쌓으려고 했는데 필드에 초록색으로 쌓을 만한 카드들이 없네요. 그래서 다시 검정색 카드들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검정색 7개를 요구하는 보라색 4카드를 수중에 쥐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어떻게든 떨쳐보내는 것이 게임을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6개를 만드셨는데 검정색을 안 내놓으시네요. 그러면 저도 한번 검정색 카드를 확보를 하면서 다음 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1점 카드도 좋은데 일단 파란색 4개를 지금 확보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고요. 이거 찜을 하면 안 되고, 찜을 하면 안 되고 저도 한 턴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이게 또 새옹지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항상 흔들리지 않고 게임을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을 내주셨으니 검정색까지 가져와서 10토큰 다 채웠습니다. 다음에 어떻게 하시는지 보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플레이어분께서 파란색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는데 파란색은 계속 확보를 하고 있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파란색을 통해서 5.73 카드도 노려볼 수 있고 지금 필드에 2.53 카드 그리고 1.4 카드까지 노릴 수 있는 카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검정을 쌓았고요. 검정을 많이 쌓아도 4.633 카드 그리고 2.53 카드 그리고 2.142 카드까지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검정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검정 코인을 가져가 주셨고요. 1번 플레이어께서 검정색 카드 확보를 하셨습니다.
2번 플레이어께서는 지금 초록색을 확보를 하고 계시는데 수중에 들고 있는 카드가 뭔가 초록색을 활용하는 카드들이 있나요? 필드에서는 초록색이 그렇게 큰 가치가 없어 보이거든요. 어떤 생각을 가지신 건지는 게임을 같이 해나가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토큰 차근차근 모아주고요. 지금 검정색 토큰이 이제 카드랑 합쳐서 5개까지 왔기 때문에 찜을 통해서 보라색 카드도 확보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거를 찜을 해볼까요? 지금 제가 제일 먹을 만한 카드는 2.53 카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토큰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쉽게 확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확보를 하는 4.7 카드도 보라색 카드이기 때문에 보라색 토큰을 누가 가져가더라도 검정색으로 진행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이번 플레이어분께서 5점 카드를 확보를 하셨네요. 이렇게 수중에 있는 카드가 저희가 무슨 카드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기억을 하면 좋지만 항상 토큰을 가져가는 거, 그리고 카드 엔진 빌딩을 하시는 것을 보면서 유추를 하는 능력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저는 2.142 카드 가져오면서 그대로 확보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확보를 하게 되면 지금 파란색 4.633 카드도 가시권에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파란색이랑 보라색이 지금 필드에 모두 사라졌기 때문에 예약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1번 플레이어 분께서는 지금 귀족 타일이 333 귀족 타일이 3개나 나왔기 때문에 카드들을 다 골고루 수집을 해서 귀족으로 승리를 가져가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번 최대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턴에는 검정색, 보라색 먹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지금 필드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간색을 못 가져가시도록 견제를 하겠습니다. 파란색까지 나왔는데 일단은 이 점을 먼저 확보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보라색, 파란색, 검정색 하나씩 가져오고 찜하기로 몇 번 견제를 한 뒤에 그 후속 카드, 보라색을 뺏겼네요. 이러면 쉽지는 않아요. 1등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보라색이 제가 필요한데 지금 보라색을 <laughs> 내놓으실 수 있는 분이 거의 없어요. 찜을 통해서 6점을 가져가야 되는데 필드에 있는 카드를 활용해서 제가 초록색이 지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보라색 확보를 해주겠습니다. 파란색을 또 가져가시면은 골치 아픈데 지금 1번 분도 엔진 빌딩이 거의 끝났어요. 카드들을 3개만 더 가져가면 거의 9점을 확보할 수 있는, 4개만 더 가져가면 9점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씩 더 조급해져 가지만 이럴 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보라색 나왔습니다. 필드에. 이러면 찜을 통해서 견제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지금 파란색, 검정색 카드 확보가 됐기 때문에 보라색 카드를 못 가져가게끔 상대방이 먹을 수 있는 보라색 카드를 견제를 해주겠습니다.
가장 손쉽게 확보할 수 있는 보라색 카드를 견제를 하겠습니다. 파란색 카드를 먼저 가져가네요. 아하. 카드를 가져오는 게 제일 좋았는데 한 턴을 더 써야 된단 말이죠. 한 카드를 먼저 가져오고 나머지 2점은 운에 맡기겠습니다. 상대방 지금 1번 플레이어분은 빨간색 카드를 하나 더 확보를 하면 또 점수가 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먼저 막고 진행하겠습니다. 2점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2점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보라색 지금 엄지를 밑으로 내리는 이모티콘을 써주셨는데 아마 제가 견제를 <laughs> 해버려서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저는 아마 2등은 지킬 수 있을 것 같고요. 2등 못 지키려나? 일단은 4점을 내실 수 있는 점수. 예, 2등은 지켰습니다. 예, 이렇게 고득점 카드를, 그러니까 턴이 라운드가 상당히 많이 진행되는 게임일수록 귀족 카드를 노리는 전략이 상당히 후반에 힘을 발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귀족 방문을 완성하기 전에 그때그때 견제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살 길이 있었으면 제가 더 좋은 선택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어차피 제가 살 길이 없는, 선택지가 없는 경우에는 일단 남이 성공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성공 못하면 남도 성공 못한다. 이런 마인드로 초당을 붙여줘야 됩니다. 고스톱에도 고를 했다가 이제 상대방한테 지게 되면 고박이라고 또 박을 쓰게 됩니다. 그게 스플렌더, 에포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인생에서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인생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